박수 한번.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부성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도일동 삼도이동을 지역구로 둔 정민구 도의회 부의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현길호 위원장님이 못 오셨습니다. 못 온 이유는 자가격리 중입니다. 열흘째입니다, 지금. 뭐 놀러 다녀서 자가격리 한 게 아니고 아드님께서 서울서 내려오셨는데 갑작스럽게 확진이 되셔가지고 그 차를 같이 탔다가 어쩔 수 없이 자가격리 중이고, 전화 통화를 하니까 결혼한 이후에 처음으로 형수님이랑 이렇게 오래 단둘이 한 집안에 있답니다. 축하할 일이고 경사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급작스럽게 게스트를 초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길호 위원장님께서 통화를 하시면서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걱정하지 말아라. 나는 뒤끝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 말을 하더라도 나는 수용을 하겠다는 표현을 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 성진이 동생이랑 그 얘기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반갑습니다.
예.
성진이가 보건대 길호 형이랑 나를 좀 평을 좀 해주시면
이제 많이 배웠습니다.
뭘 배웠다는 거지?
일단은 많이 뭐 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우리 저 없으니까 길호 형 얘기부터 하자.
일단 예,
길호형 얘기부터. 나는 길호 형이 너무 어려운 사람이야. 너무 고민이 많아. 막 여러 가지를 생각해. 그 다음에 최종 이걸 하진 하면은 이미 늦어버리는 것 같아. 나 그게 너무 답답해. 근데 앞에서 말을 못하겠어, 선배라 보니까.
네, 인정하는데 제도권 정치권 안에서 계속 생활을 해오셨거든요.
응.
그러다 보니까 몸에 뼛속까지 정치인이야. 이분은 뼛속까지 정치인이다 보니까 본인이 판단을 하거나 어떤 생각을 할 때 상당히 다방면으로, 그리고 여러 상황, 사람보다는 상황에 대한 판단에 되게 능숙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정민구 의원님하고는 제가 볼 때는 결이 달라도 너무 달라요, 두 분은. <laughs> 그래서 내가 볼 땐 호구티비에서 이렇게 얘기도 되는 게 아닌가. 제가 볼 때 현길호 의원님은 과연 이런 상황이 우리 시대의 정치에서 맞는 건가? 다른 사람들이 많은 반대가 있음에도 이게 치고 나가야 될 부분인가? 이런 거에 대한 판단을 하려고 노력하시는 그런 부분이죠. 근데 그게 항상 좋게만 안 다가올 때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결국 정치인의 숙명인 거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민구 의원님이나 현길호 의원님 두 분 다 이렇게 보면은 아직까지는 그냥 뭐 제가 친해서가 아니고 뭐 이렇게 옆에서 봐보면 아직까지 그런 판단들은 나름 되게 잘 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당론을 결정했을 때 나랑 생각이 정반대면 어떡하지?
그렇죠.
나 이거를 많이 고민했었거든. 근데 한번 길호한테 물어본 적이 있어. 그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난 당연히 당론을 따라야지. 그러니까 그걸 서슴없이 얘기를 하는 거 보고 나 깜짝 놀란 거야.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분위기다, 당론까지는 아니어도 그렇게 갔을 때 그거를 과연 다 따랐을까?
그럼 나중에 길호한테 물어봤어. 난 모르겠어.
<laughs> 그래서 저는 현길호 의원님이 정치인이라는 거지. <laughs> 의원님한테도 정치하는 거지.
저는 그런 거구나.
<laughs>
길호형이 가끔씩 엉뚱한 행동을 하거든. 예를 들어서 술을 안 먹었는데 뒷날 상임위 때 나 어저께 술을 많이 먹어서 질의를 못하겠습니다.
아, 지난번에, 예.
이런 것도 본인은 고도의 계산된 수야.
예.
그걸 아는 사람들이 없어서 문제지. 그런 행동이라든가. 그 다음에 본회의장에서 가끔씩 발언을 하는데 자기가 생각해서 아, 이거를 이런 말을 하면은 자기가 이슈파이 되었구나 할 때 질러.
그렇죠.
나는 그러고 보면서 야, 저 양반 문제가 있구나 생각이 들어. 나는 그런 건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배워야지, 그건. 어디 신성한 도의회장에서 도의회 질의하는데 어제 제가 과음을 해서 질의를 안 하겠습니까? 그 얘기를 지금 제주도 의회에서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계산을 하지 않았을까?
계산을 했어.
그러니까 충분히 계산했다라고 봐, 나는.
아, 너무 계산적이야. 계산을 많이 하니까 계속 떨어진 거야. 김우남 의원하고 국회의원 경선 때 지고, 그 다음에 무소속 나와가지고 안동호 지금 현 시장한테 도의원 지고, 이긴 적이 이번에 한 번뿐이라니까.
저도 똑같은 생각.
맞지? 예.
그러니까 그게 본인이 활동을 할 때의 계산은 하면 안 되는 거.
그래. 그런 얘기 좀 해.
근데 이제 의회 와서 본인이 정치를 할 때의 계산은 저는 이제 충분히 잘하고 있다라고 지금까지는 보고 있는 거고.
근데 길호형, 응, 맞아. 그건 인정하는데 술만 먹으면 도지사 나가겠다는데 어떡할 거냐, 이거. 어? 희망사항 같은데 꼭 한번 해보고 싶대.
본인의 생각이기 때문에.
난 존중합니다.
그리고 예, 본인이 충분히 그 정도의 역량이 있다라고 느낀다고 한다면 뭐 얘기하는 거야 뭐 문제가 되겠습니까? 뭐 정민구 의원님도 뭐 국회의원 한번
아, 저는 전혀 관심 없습니다.
전혀?
예.
재선이 힘들죠 지금.
재선이 힘든데 지금. <laughs> 일단 그 얘기는 여기서 그만두고 나중에 길호형을 모셔서 우리 세 명이 같이 다시 한번 하는 걸로 그렇게 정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더 이상 나갔다면은 현길호가 뒤끝이 없다는 하지만 뒤끝이 겁나 많거든.
예, 많아요.
그래서 많아.
네.
<laughs> 여기서 길호 형 얘기는 끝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길호 형님, 성진이가 와가지고 길호 형님 칭찬을 좀 했습니다. 내가 보건대 아주 신랄하게 이제 비판을 할 줄 알았는데 아주 포장된 칭찬을 하신 것 같고, 이 영상을 보더라도 절대 노여하거나 감정을 섞이지 마시고 추후에 우리 세 명이 앉아가지고 그거에 대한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몸 건강 잘 지내시고 추석 잘 지내시고 추석 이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현길호 의원님 깔 게 없습니다. 솔직히.
야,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laughs>
끝나고 나서 자가격리 잘 마치시고 형수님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 <laughs> 추석 잘 보내십시오. 돌아오시면 술 한잔 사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다음 편 보시죠!
다음 편 보시죠!